가진 게 조금 재산이 많은 그런 사람이겠다, 아니면 금전적으로는 풍족하겠다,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우라가 있어요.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은 되게 깨끗해. 안녕하세요, 영지선녀입니다.
어, 선생님, 어, 사람은 이제 기대를 갖고 점집에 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
네. 네.
저도 지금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돈이 유행이거든요.
음.
어, 돈을 많이 벌 것 같은 사람에게 느껴졌던 특징, 무당으로서.
음. 음. 네. 아우라가 있어요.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은 되게 깨끗해.
어,
제가 봤을 때 이거를 뭐 일반인들한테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뭐 그런 것들, 제가 죽을 사람을 보면 아우라가 뭐 어떤 색으로 보인다는 것처럼, 예.
갈색이랑 노란색.
상문 낀 사람들도 약간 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관재 낀 사람들한테 또 보이는 색깔이 있어요. 그거는 약간 누리끼리한 색, 노란색이 또 보여요. 얼굴이 노랗게 질려 있어. 그거는 백 퍼센트 관재 낀 사람이고, 갈색빛은 아, 이 사람 상당한지 진상문 꼈구나, 상문 낀 지 얼마 안 됐구나 하는 사람들 얼굴 색깔이 있고, 반면에 어, 이 사람은 가진 게 조금 재산이 많은 그런 사람이겠다, 아니면 금전적으로는 풍족하겠다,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밝아요, 일단.
선생님 보시기에 밝은 거죠?
네, 제가 보기, 아니, 제가 보기에도 밝고 성격도 밝아요. 그런 분들은. 왜냐면 찌든 게 없고 여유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여유가 있고, 그리고 예의가 발라요.
어,
앉으시면서도 하는 게, 어, 말하는 것도 되게 예의 바르게 말씀하시고, 그냥 뭐 많이 배우셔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여유가 있다 보니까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시나 봐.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이렇게 잘해주셔요.
어,
그래서 저희 집에 오셔도 되게 친절하게 막, 뭐 선녀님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립 서비스도 되게 잘해주셔. 뭐 화면에서 봤던 것보다 더 어려 보이세요. 뭐 해보세요 이러면서, 아, 그럼, 아, 이분은 여유가 있구나. 마음에도 여유가 있고. 그런 분들 보면 직업이 뭐 의사, 치과 의사, 되게 좋은 집안에서 자란 딸이고 직업은 사립 뭐 선생님 막 이래요.
어, 어,
다 보면. 그래서 아, 하나같이 일단 예의가 발랐고요. 여태까지는. 하다못해 장사하시면서 돈 많이 버신 분들도 그 투박함은 있지만 기본 예의가 발라요.
음,
어, 기본 예의가 바로, 그리고 밝은 빛이 느껴져요. 근데 한 번은 그런 손님은 아니었고 그냥 어린 손님이 왔어요. 이 스물한두 살? 요 정도인데 딱히 집에 뭐 재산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닌데, 그냥 그분을 보고 느낀 게 이 사람은 돈을 진짜 많이 벌겠고 횡재하는 횡재수가 있겠구나라고 제가 엄청 신나서 점을 봐드렸던 여자분이 있는데, 들어올 때부터 그냥 너무 맑은 거예요, 그 기운이. 그리고 와, 이 사람은 금전운이 진짜 좋겠다라는 게 그냥 막 느껴져요.
어,
금전운뿐만 아니고 이 사람은 그냥 온갖 복이 나중에라도 다 갈 것 같은 그런 막 밝은 아우라, 하얀 아우라, 투명한 아우라가 있어요.
어,
이건 색깔로 설명하기가 그렇고 그냥 투명, 광채, 밝은 이런 느낌?
어,
이런 조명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조명을 쏘고 있는 것 같아.
어, 얼굴이, 어.
네! 그런 느낌으로 딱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
이런 건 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, 많이 번 사람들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아니면 많이 벌 것 같은 사람들. 얼마 벌지도 이렇게 말로 나오거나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이시거나.
얼마 벌지 뭐 그런 거보다도 그냥 아, 이 사람은 지금 융통할 수 있는 돈이 뭐 이 정도는 되겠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요. 우리가 필요시에는 일을 하잖아요. 그러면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삼십만 원이 삼백만 원일 수도 있고, 어? 어떤 사람한테는 뭐 삼백만 원이 진짜 삼백 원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런 비용을 얘기를 할 때 그런 사정에 맞춰서 이게 그냥 나가요. 그래서 그런 건 있어요.
어,
그러니까 할, 우리 신령님들이 그걸 판단을 하시고 그걸 내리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는.
음.
네.
이 질문을 하기 위해서 사실 이 컨텐츠를 준비한 거거든요.
아,
어떤 거냐면, 저는 그 아우라가 있나요?
아, 그 돈, 금전 아우라요?
네.
조금 탁하긴 한데 들어온 그런 느낌은 있어요.
네.
여기에 살짝 노란 색깔이 섞인 걸 보니까 관재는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.
아,
어, 노란빛이 좀 섞였어.
약간, 약간 입이신가요?
그 이런 느낌이 빛이 나야 되는데 여기서 노란색이 살짝 섞였다니까. 그럼 관재가 좀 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.
아, 음. 그래도 벌긴 벌겠네요.
그렇지, 벌기는 벌지.
어.
그리고 벌 수밖에 없는 게 여러 선생님들한테 다니면서 신령님들 대우를 잘하고 사시잖아. 음.
아, 이건 워낙 기본적인 거라.
그러니까. 근데 그 기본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.
아.
많이 다니시잖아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 돈을 벌 것 같은 사람들은 조명을 쏘듯이 환한 빛이 나고요. 이미 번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마음의 여유, 예의가 바르고 그런 분들은 뭐 빛깔로 따지면 하얀 빛, 벌 사람들은 조명, 이미 번 사람들은 하얀 빛깔. 벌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관재가 좀 끼이겠다 하면 밝은 조명에 노란 빛이 섞여요. <laughs> 그럼 관재가 끼이는 거. 그리고 금전운이 좀 이 사람은 좋았는데 막힐 것 같은, 막힌 사람은 아까도 말했듯이 상문이 든 것처럼 어, 갈색, 낯빛이 잿빛 이렇게 딱 하면은 금전이 좀 막히는 것 같아요.